궁금한 게 있는데 내부 분위기 어떤가요? 내부 분위기는 정말 이제 그거 정말 아닌가요?
전 외부 사람입니다. <laughs> 절대 앞으로도 절대 아닙니다.
아니 왜냐면
아니 외부 사람이라서 어떻게 알아?
앞으로도 저는 이 문제가
아니
외부 사람이라서 어떻게 알아?
외부 사람, 내부 사람입니다.
외부 사람이라고 해. 민주당.
<laughs> 오늘 최초 고백입니다. 내부 사람이었어요.
아니 근데 금태섭 하셨다고.
네, 그리고 유튜브에서 보면 조국 전 장관 사진을 머리맡에 올려놨다 막 이런 걸 유튜브를 해요.
그건 농담이시겠죠.
아니 진짜 굉장히 해맑게 웃는데 머리맡에 뭐 조국 전
나도 머리맡에 문재인 대통령 사진 올려놓고 잡니다.
머리맡에 우리 엄마 사진도 안 나.
장관 사진 올려놨다 막.
방송국!
구석!
토론아
방토왕! 저희 지난주에 오세훈, 고민정 얘기를 했었는데,
장스트라다무스.
네.
나 없었으면 이 방송은 안 돼.
그래 맞아요. 당신, 예,
이런 캐릭터 하나 있어야죠.
다 맞추잖아
맞아요.
자기.
내가.
뭘 다 맞춰요.
<laughs> 궁금한 게 있는데 내부 분위기 어떤가요?
<laughs> 방토왕!
내부 분위기는 정말 이제 아니 그래도 친문이셨던 분으로서 금태섭 의원에 대한 내부 평가가 정말 이렇게 별로고 자객을 정말 보낸 겁니까?
전 외부 사람입니다. <laughs> 아니, 자객이라고 하면 보냈을 때 바로 이길 수 있는 그런 후보인데 금태섭 의원을 김남국 변호사를 바로 보낸다고 이길 수 있느냐? 저는 못 이긴다 봐요. 네, 김남국 변호사
어떻게 보내요?
지금 언론 보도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 민주당 수도권 의원 분위기는 지금 김남국 변호사가 조국 전 장관 이슈 다시 끄집어내는 바람에 수도권에서 열성 날아가게 생겼다 이런 이야기들이 심심찮게 나오고 있거든요.
담배도 안 핍니다. 네.
네.
한 1000표, 2000표 떨어지면 진짜 큰일 나는 겁니다.
사실 수도권 다 박빙이에요. 네.
본인이 뭐 굉장히 조국 전 장관을 강성적으로 지지하는 단체 회원이기도 하고,
또 뭐 예전에 강의를 들을 뻔하도
그러니까 강성적으로 지지하는 단체는 뭐예요?
네, 그리고 유튜브에서 보면 조국 전 장관 사진을 머리맡에 올려놨다 막 이런 걸 유튜브를 해요.
제자셨다고. 그건 농담이시겠죠.
아니 진짜 굉장히 해맑게 웃는데 머리맡에 뭐 조국 전
나도 머리맡에 문재인 대통령 사진 올려놓고 잡니다.
머리맡에 우리 엄마 사진도 안 나.
장관 사진 올려놨다 막 그런 걸 하면 그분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조국 전 장관 이슈가 재점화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머리맡에 전도연 사진 올려놓고 잡니다. 예. 아무 의미, 머리맡에 뭘 올려놓는지 뭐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 지역구 싸움은 완전 달라. 이 이슈에 대해서 민주당이 계속 끌고 가서 김남국을 내세워서 조국 장관 임명이라든지 그 동의 과정에서 반대했던 사람들 찍어 내려간다. 절대 앞으로도 절대 아닙니다.
그거 정말 아닌가요? 아니 왜냐면
아니 외부 사람이라서 어떻게 알아?
앞으로도 저는 이 문제가
외부 사람이라서 어떻게 알아?
아니 정말
외부 사람, 내부 사람입니다.
외부 사람이라고 해. 민주당.
<laughs> 오늘 최초 고백입니다. 내부 사람이었어요.
아니 근데
이 예비 경선이 끝나고 본 후보가 결정이 나면 조국 장관에 대한 이슈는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겁니다.
사실은 우리 김남국 변호사님께서 기성 정치인, 3선 4선 하신 정치인은 도전하면 돼요.
그러니까
정말 청년 정치인으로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제가 유시민 전 장관 진짜 싫어하는 거 아시죠? 나 그분 이름 꺼내는 것도 좀 싫은데, 근데 유시민 전 장관 현 이사장마저도 김남국 변호사한테 미래통합당 센 사람 있는 대로 가라.
내 말 자르지 마요.
그게 청년의 자세지. 당내 비주류한테 덤비는 게 무슨 청년의 자세냐.
민주당에 서대 그러고 있는 분이 계십니다. 마포갑에
우상호.
김빈.
김빈 후보가. 근데 김빈 후보 지금 온라인 영상에 나와요? 언론에 나와요? 하나도 안 나와요. 우리 김빈 후보자 같은 경우에 전혀 지금 언론 스포트라이트를 못 받는데 김남국 변호사는 왠지 자꾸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당 내에서도 계속 목소리를 실어주고 그러면서 하냐 안 하냐 당원분들이 힘을 실어주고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당 내에서 찍힌 사람과 찍히지 않은 사람. 내가 지금 그걸 당하고 있어서 그래.
녹색당에서 제가 지금 찍힘 당해가지고 막 밀어내기 당하고 있거든요.
김남국 변호사 이야기 나온 김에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당에서 이분을 살리겠다고 다른 지역 전략공천하겠다 해요. 뭐 금천 이야기도 나오고 중성동을 이야기도 나오고 뭐 동작을 이야기도 나오고
중성동을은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동작은 괜찮네.
여러 이야기 나오는데 그러면 그 지역에 있는 다른 위원장들이나 예비 후보들 입장에서는 김남국이 뭔데 그 사람 온다고 우리가 다 내줘야 되느냐. 국민들 입장에서는 김남국 하면 생각나는 게 조국 장관 머리맡에 올려놓은 것밖에 없는데 그 사람 뭐 하냐고 유튜브에서 자기가 다 방송한 거예요.
아니, 그건 본인만 알고 있었어요.
그 사람 하나 때문에 전략공천을 이렇게 시켜줘야 된다?
그러니까 그걸 본인만 봤어요.
민주당 도대체 뭐 하는 정당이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남국 조국 리스크가 민주당은 이미 덮친 겁니다. 전략공천 줄 명분이 없어.
아직 본선 후보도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정도 논란은 초반에 어차피 초반에 불거진 게 저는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다 낫다.
왜냐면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요?
네, 아니 그러니까 김남국을 계속 조국 수호의 표상으로 만들지 않는 거예요.
이미 끝났어, 그 프레이밍은.
그리고 전략 공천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름도 똑같아. 남국 조국.
완전 남국 조국이 어떻게 표현하고 저는 전략 공천 쉽지 않다고 봅니다.
끝났어. 끝났어.
야, 우리 지역은 조국 수호로 가는 거냐? 라고 다른 후보가 한마디만 얘기해버리면 그 이슈가 크게 붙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예비 경선을 할 수 있다고 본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니, 민주당에서 그 프레임을 이번 선거 전략으로
근데 지도부에서는 전략공천 주겠다고 발표했는데 뭐.
그거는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이 말이 더 무섭네요. 이게 지도부에서 약속을 했지만 또 바뀔 수 있다.
언제든
아니, 저는 김남국 변호사 개인적인 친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객관적인 판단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김남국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그러나 그 영입 인사들, 저도 그랬지만 영입 인사들이 모두 전략공천을 받았던 건 아닙니다.
지난번 19대였나요? 총선에서 김용민 나꼼수 노원갑 나왔을 때 그 당시 이 보수당에서 속으로는 거의 잔치를 벌였어요. 파티다. 이건 진짜 우리한테 너무 좋은 걸 던져주는구나. 그리고 또 누가 생각나냐면 지난번 총선에서 지금 한국 그 당시 새누리당 지도부에서 강용석 변호사 공천하려 했거든요.
안타깝게 황교안 후보 생각나요.
근데 서울시당 위원장이었던 김용태 위원장이 청와대와 맞서면서 강용석 변호사의 입당을 막아버립니다. 근데 만약 강용석 변호사가 복당해서 공천됐으면 민주당에서 밖으로는 비판하면서 속으로는 이거 대박이다, 로또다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이 사람이 훌륭하고 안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다층적 차원이 있지만 상대 진영에서 이 사람 나오는 걸 속으로 반기는 후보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후보들은 대승적으로 읍참마속해야 선거판이 안 흔들립니다. 김남국 변호사는 이미 미래통합당이 반기는 열렬히 환호하는 그런 후보가 되어버렸어요.
민주당에서는 조국 수호 프레임을 버리지 않을 것으로 제가 보기엔 결정을 내린 것 같아요. 하는 걸 보면 <laughs> 이제 그게 결정을 한 것 같은데 후보에 출마하는 이유를 민생이라고 요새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무죄일 겁니다. 논란과 무관하게 무죄일 가능성이 높아요.
변호사가 되고 나니까 내가 변호사가 되고 나서도 힘들었고 돈을 좀 월급을 모으고 모아가지고 그 방 하나를 마련했고 막 그러는 게 이제 청년들이 얼마나 살기 힘든지를 근데 느꼈기 때문에 출마하셨다라고 했는데 조국이 너무 크니까 민생을 아무리 얘기를 해도 조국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김남국 하면 조국.
남국 조국.
<laughs> 그러니까 빨리
그래서
남국 조국.
벗어나셔야 됩니다.
사실 이게 남국이 형의 엄청난 리스크가 돼버렸어요. 이 프레임이 얼마나 무서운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잠깐 말씀드리면 유시민 이사장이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청년이면 그렇게 도전하라. 근데 본인도 경기 고양에 나갔습니다. 그 뭐 엄청난 곳에 나갔어요?
유시민 이사장을
누가 든 어디 뭐 처음부터 신인 때 무슨 대구에 나간 줄 알겠네. 그리고 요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유시민 이사장과 김남국 변호사가 후에 통화를 했습니다. 전후 관계에서 조국 수호라는 타이틀이 들어오기 전에 언론이 먼저 치고 들어왔고 그 과정을 유시민 이사장한테 이제 전달했더니 그 부분에 대해서 나도 이해한다. 이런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 신인이 무조건 다선 의원, 무조건 험지로만 나가야 된다. 이런 말도 안 된다 봅니다.